여러분, 기대하고 기다려왔던 그 순간이 드디어 다가왔습니다. 모두가 사랑하는 프로그램 불후의 최고 히트곡이 이번에 마지막 에피소드로 우리를 찾아왔는데요. 그 화려한 마무리를 장식할 특별한 게스트가 바로 트로트의 샛별, 안성훈 씨입니다. 안성훈 씨의 등장 소식은 팬들뿐만 아니라 전체 산업계에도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사랑스러운 엠씨 신동엽 씨는 최근 프로듀서들과의 인터뷰에서 안성훈 씨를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고 밝혔는데요. 이제 그 기다림의 결실을 맺을 시간이 왔습니다. 안성훈 씨는 단순히 인기를 넘어서 트로트 장르에서 가장 주목받는 아티스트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감성적인 보컬과 뛰어난 표현력으로 진정한 트로트의 대가라는 찬사를 받으며 우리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불후의 최고 히트곡에 출연하는 것은 안성훈 씨뿐만 아니라 모든 연예인들에게도 기대되는 일입니다. 그들은 안성훈 씨의 예술성과 장르에 대한 기여를 존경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죠. 이 프로그램은 클래식한 트로트 음악뿐만 아니라 예술가들의 기술과 열정을 느낄 수 있는 최고의 무대가 되어왔습니다. 이번 최종 방송에서 안성훈 씨는 공에이 어먼 스퀘어에서 진행될 생방송의 중심에 서게 될 것입니다. 프로듀서들은 그의 특별한 공연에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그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분명 이번 방송은 불후의 최고 히트곡에 잊을 수 없는 에피소드가 될 것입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안성훈 씨는 일관되게 보여준 독특한 트로트 스타일과 청중과 공감대를 형성하는 고품질의 가사로 또 한 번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참여는 그 자체로 큰 의미를 지니며 산업 내에서 그가 얼마나 빛나는 스타인지를 다시 한번 증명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팬들과 트로트 음악 애호가들은 안성훈 씨의 쇼에서 선보일 감동적인 공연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의 재능 있는 목소리와 독창적인 표현력이 불후의 최고 히트곡의 마지막 에피소드를 정말 특별하고 잊지 못할 경험으로 만들어줄 것임을 우리 모두는 확신하고 있습니다.